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자 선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위를 튼튼하게 만들어줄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위와 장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와 신경 시스템이 잘 돌아가도록 돕는 중요한 기관이죠. 소화력이 떨어지면 쉽게 지치고 무기력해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위를 튼튼하게 해주는 음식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주인공은 십자화과 채소, 양배추, 브로콜리, 순무, 케일 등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채소들이죠. 이 채소들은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식물성 영양소가 풍부해 내장 건강에 좋아요. 특히 양배추에는 비타민 유가 듬뿍 들어있는데요. 손상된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 궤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놀랍죠? 다음은 식초입니다. 식초는 타액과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식욕을 돋우고 소화 흡수를 돕는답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식초를 살짝 첨가하면 소화가 훨씬 잘 될 거예요. 세 번째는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처럼 앙증맞은 베리들은 섬유질, 산화방지제, 폴리페놀을 가득 담고 있어 소화에 탁월해요. 소화기 계통에 유익한 세균들을 활성화시켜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플레인 요구르트도 빼놓을 수 없죠. 유산균이 풍부한 플레인 요구르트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비타민 B, A, K 같은 영양소 생성도 도와준답니다. 아침에 플레인 요구르트 한 컵 어떠세요? 애호박, 네, 맞습니다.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애호박에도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세포 재생을 촉진시켜 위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뼈 국물입니다. 뼈 국물은 예로부터 소화가 잘 안 될 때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치료제로 사용되어 왔어요. 따뜻한 뼈 국물 한 그릇은 지친 위를 달래주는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겠죠? 여기서 잠깐 위 건강에 대한 추가 정보 몇 가지를 더 알려드릴게요. 깨잎 탄산수는 위산 저하를 다스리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깨잎의 염소 성분이 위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양배추 외에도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습관도 정말 중요해요. 편식하거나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을 즐겨 먹는 습관은 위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랍니다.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위벽을 자극해서 위산과다 또는 위 점막 파괴를 유발할 수 있으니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겠죠? 식사 방법도 중요합니다. 궤양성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물에 밥을 말아 드시면 음식물에 의한 위 통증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신경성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정신적으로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따뜻한 물에 밥을 말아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위에 좋은 음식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꾸준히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한 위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위에 좋은 음식은 많고 야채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 특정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자신에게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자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